충격! 가수 배아현이 최초로 개인 자산 규모를 공개하다. 그녀의 엄청난 월 수입은 과연 얼마일까요? 여가수의 깜짝 놀랄 만한 부에 대한 충격적인 세부 사항이 밝혀집니다. 한국 트로트계의 신성으로 불리는 가수 배아현이 최근 몇 년간 보여준 안정적인 활동력과 깨끗한 이미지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탄탄한 재정적 기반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폭발적인 스타덤보다는 꾸준함과 진정성으로 대중의 신뢰를 쌓아온 그녀의 성공은 새로운 트로트 아티스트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심층 기획은 그녀의 월별 수입 구조를 해부하고 총자산 포트폴리오, 그리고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를 형성한 요인들을 체계적으로 분석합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노력의 가치와 진짜 부의 의미를 상세히 조명합니다. 일. 배아현, 트로트계의 성실함이 낳은 안정적인 아티스트. 배아현, 천구백구십 년생, 은 탄탄한 음악적 기반과 정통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고히 구축해온 전문 가수입니다. 그녀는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출연을 통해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당신이 좋아요, 오늘은 미인이다 등의 히트곡으로 정통성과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담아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맑고 단단한 음색으로 세대 간의 격차를 좁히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행사, 축제, 방송국 콘서트 등에 꾸준히 참여하며 별표 별표 무대 장인 별표 별표로 불리는 그녀는 무대 밖에서도 성실하고 겸손한 이미지를 일관되게 유지하며 대중의 신뢰와 호감을 쌓았습니다. 이러한 일관되고 긍정적인 이미지가 그녀의 장기적인 수입 안정성의 근간이 됩니다. 이 최초 공개, 배아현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월 수입 구조 분석. 가수 배아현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추정 월 수입은 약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 미화 약 십일만 오천 달러 십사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그녀의 수입원은 단순히 무대 공연에 그치지 않고 다각적인 영역으로 확장되어 있습니다. 이 점 일. 가장 큰 비중, 행사 및 콘서트 파워, 약 오십 퍼센트. 배아현 수입의 절반은 행사 및 콘서트 출연료에서 발생합니다. 월평균 십 회에서 십오 회의 무대에 오르며 지방축제, 기업 행사 등에서 꾸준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충성도 높은 중장년층 팬들의 현장 소비가 이 수입원을 가장 안정적으로 만듭니다. 이 점 이 이미지 기반 수입, 광고, 방송, 음원 약 사십 퍼센트. 나머지 주요 수입은 티비 및 라디오 출연료 약 십오 퍼센트, 광고 및 브랜드 모델료 약 십오 퍼센트, 그리고 별표 별표 음원 및 저작권 수입 약 십 퍼센트 별표 별표에서 발생합니다. 깨끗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덕분에 전통식품, 지역 화장품 등과 씨에프 협업이 활발하며 음원 수익이 월 천만 원 이상을 차지한다는 점은 그녀의 음악이 지속적으로 사랑받고 있음을 의미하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 점 삼 디지털 채널 수입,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약 십 퍼센트.
유튜브 및 에스엔에스 활동 수익과 엠씨 및 특별 행사 참여 수입이 나머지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커버곡, 공연 영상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으며 이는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 충격 공개. 배아현의 순자산 포트폴리오와 재테크 스타일. 배아현은 안정적인 수입 구조를 바탕으로 신중하고 보수적인 자산 운용 스타일을 유지하며 재정적으로 탄탄한 기반을 구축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배아현의 순자산 총액은 부동산 가치를 포함하여 약 이십억 원, 미화 약 백오십 달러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삼 점 일 부동산 자산, 실거주 중심의 안정성. 부동산 자산 측면에서 배아현은 용인 혹은 수원 지역의 아파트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해당 부동산의 시세는 약 십이억 원에서 십오억 원 수준입니다. 이는 수도권 내 실거주형 자산으로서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둔 포트폴리오로 해석됩니다. 삼 점 이 금융투자, 잃지 않는 보수적 관리. 개인 저축 및 금융투자 분야에서 그녀는 매우 보수적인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예금, 적금, 보험 등 안정형 상품 중심으로 자금을 운용하며 주식이나 암호화폐 등 변동성이 큰 투자에는 참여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벌지 못하더라도 잃지 않는 재정관리 신념을 통해 안정성과 신중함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 이천이십오 년 이후 전망, 공연 콘텐츠 중심 구조로의 도약. 배아현은 현재의 안정적인 기반을 토대로 이천이십오 년 이후 한 단계 더 도약할 잠재력이 높습니다. 개인 콘서트 개최와 수익 증대. 이천이십오 년 개인 콘서트 개최 계획은 팬덤 결집과 더불어 티켓 수익, 굿즈 판매 등 부수적인 수입원을 창출하며 연간 총수입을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킬 전망입니다. 협업 프로젝트 및 팬층 확장. 유명 트로트 가수들과의 협업 프로젝트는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젊은 세대의 관심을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디지털 콘텐츠 다변화, 유튜브 채널 운영을 넘어 팬 라이브 방송, 브이로그, 음악 제작 비하인드 등 다양한 형식으로 콘텐츠를 다변화할 계획입니다. 이는 온라인 콘서트, 팬클럽 구독 시스템 등 새로운 디지털 수입원을 본격적으로 형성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배아현의 향후 수입 전망은 공연 중심 구조에서 브랜드 중심 및 콘텐츠 중심 구조로의 성공적인 전환을 의미하며 이러한 다각적 수익 모델 구축이 이루어질 경우 이천이십오 년 이후 연간 총수입은 현재 대비 최대 두 배 이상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칠십팔 배아현의 지속 가능한 성장 모델, K트로트의 신뢰 자본 구축, 계속. 칠십구. 믿고 듣는 배아현의 브랜드 가치, 중장년층 브이에스 젊은 세대의 교집합. 가수 배아현의 성공은 별표 별표 트로트 아이피의 신뢰 자본화 별표 별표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녀는 화려한 이슈 대신 꾸준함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독특한 팬덤 구조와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일. 구매력 높은 중장년층 팬덤의 경제적 기여. 안정적인 수익 기반.
배아현의 팬덤은 중장년층 여성 팬들을 중심으로 높은 충성도와 구매력을 자랑합니다. 이들은 콘서트 관람, 굿즈 구매, 지역 행사 참여 등에서 적극적인 소비를 통해 배아현의 가장 큰 수입원인 별표 별표 행사 및 콘서트 출연료, 총 수입의 약 오십 퍼센트 추정, 별표 별표를 안정적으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소비, 이 세대는 일회성 화제성에 반응하기보다 별표 별표 가수와 함께 성장한다 별표 별표는 유대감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배아현의 수입 구조를 장기적으로 안정시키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 감성 트로트로 젊은 세대 유입. 트로트의 현대적 계승. 배아현은 전통적인 창법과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편곡과 맑고 단단한 음색을 통해 트로트의 현대적 감각을 담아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감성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며 젊은 세대의 유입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 확보, 팬층의 다양화는 향후 디지털 콘텐츠, 유튜브, 에스엔에스, 수익과 젊은 세대 대상의 광고 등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기반이 됩니다. 팔십. 이미지 전략, 전통 문화 씨에프 퀸으로서의 잠재력. 배아현의 일관된 따뜻하고 진솔한 전통 트로트 가수 이미지는 그녀를 광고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았습니다. 신뢰 기반의 광고 효과, 그녀의 단정한 스타일, 겸손한 언행, 깨끗한 이미지는 대중에게 별표 별표 안정감 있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인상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변동성이 큰 연예계에서 흔치 않은 신뢰 자산 별표 별표입니다. 최적화된 협업 분야, 이러한 이미지는 특히 한복, 인삼, 전통차, 한과 등 한국 전통 브랜드와의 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배아현을 별표 별표 전통 문화 제품 분야의 씨에프 퀸 별표 별표로 유력하게 평가하며 향후 이 분야의 광고 수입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팔십일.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도약, 공연 중심 콘텐츠 중심의 전환. 배아현은 현재 행사 및 방송 중심의 안정적인 수입 구조에서 브랜드 및 디지털 콘텐츠 중심의 고도화된 구조로 전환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one.
단독 콘서트의 경제적 효과 극대화, 수익 삼십 퍼센트 증대 전망. 이천이십오 년 개인 콘서트 개최 계획은 단순히 티켓 판매를 넘어 팬덤 결집력 강화, 굿즈 판매, 스폰서십 확대 등 부가적인 수입원 창출로 이어져 연간 수익을 별표 별표 최대 삼십 퍼센트 별표 별표까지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디지털 콘텐츠 아이피의 다변화, 새로운 성장 동력, 유튜브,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팬 라이브, 브이로그, 음악 제작 비하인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광고 수익, 유료 팬클럽 구독 시스템, 온라인 콘서트 등 새로운 디지털 수입원이 본격적으로 형성될 것입니다.
이는 공연 활동이 어려운 시기에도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결론적으로 가수 배아현의 성공은 별표 별표 화제성이라는 단기적 폭발 대신 성실함과 진정성이라는 시간이 증명하는 가치 별표 별표를 통해 재정적 안정과 높은 브랜드 신뢰도를 동시에 구축한 모범 사례입니다. 그녀의 별표 별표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는 K트로트의 미래 모델이자 모든 예술가에게 던지는 중요한 진리로 남을 것입니다. 배아현의 성공 모델을 볼 때 K트로트 가수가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가장 먼저 투자해야 할 자산은 별표 별표 부동산 금융자산 별표 별표일까요? 아니면 별표 별표 진정성과 신뢰 기반의 브랜드 아이피 별표 별표일까요? 삼십사. 배아현의 꾸준함 경제학, 트로트 중견 아티스트의 안정적 브랜드 가치 분석, 재정 심층 분석 이십칠 부. 트로트 가수 배아현은 미스트롯 출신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도 가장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재정 기반을 구축한 아티스트로 평가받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폭발적인 화제성이 아닌 진정성과 꾸준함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월평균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의 추정 수입과 이십억 원에 달하는 순자산은 단순한 운이 아닌 계획적인 활동과 보수적인 재정 관리의 결과입니다. 이번 심층 분석에서는 별표 별표 배아현의 꾸준함 경제학 별표 별표 이 트로트 산업 내에서 갖는 의미를 심층적으로 조명하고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바탕으로 그녀가 향후 어떻게 브랜드 가치를 더욱 확장시켜 나갈지 구체적인 전략을 제시합니다. 삼십사 점 일 배아현 수익 구조의 안정성과 다변화 전략. 배아현의 수입 구조는 별표 별표 행사 의존도 별표 별표를 줄이고 별표 별표 다각화 별표 별표를 통해 장기적인 안정성을 확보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행사 수입의 기반 이 다변화 오십 퍼센트 여전히 별표 별표 행사 및 콘서트 출연료 오십 퍼센트 별표 별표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지만 이는 중장년층 팬덤의 높은 구매력과 충성도를 바탕으로 한 가장 안정적인 현금 흐름입니다. 미디어와 브랜드 수입의 시너지 삼십 퍼센트 별표 별표 티비 라디오 출연료 십오 퍼센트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광고 모델 수입 십오 퍼센트 별표 별표 이 꾸준히 유지되면서 미디어 노출이 브랜드 신뢰도 상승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깨끗하고 전통적인 이미지는 전통식품, 지역 화장품 등 안정적인 광고 시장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합니다. 디지털 자산의 성장 동력 십오 퍼센트 음원 저작권 십 퍼센트 및 유튜브 에스엔에스 오 퍼센트 수입이 전체 수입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디지털 플랫폼에서의 영향력을 꾸준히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 팬층 유입의 주요 통로이자 향후 콘텐츠 기반 수익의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삼십사 점 이 재정관리 철학, 벌지 못하더라도 잃지 않는다. 배아현의 총순자산 이십억 원 추정치는 그녀의 보수적이고 체계적인 재정관리 철학을 반영합니다.
부동산, 실거주 및 장기 안정성 중심. 용인, 수원 지역의 십이에서 십오억 원대 실거주형 아파트 보유는 화려함보다는 실속을, 투기보다는 안정성을 중시하는 그녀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소규모 지방 토지 투자 병행 역시 장기적인 자산 방어에 초점을 맞춘 신중한 선택입니다. 금융자산, 보수적인 예금 및 적금 선호. 총 사, 오억 원 규모의 금융자산이 예금, 적금, 보험 등 안정형 상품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은 별표 별표 확실히 벌지 못하더라도 잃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재정 신념의 결과입니다. 별표 별표 변동성이 큰 투자, 주식, 암호화폐. 별표 별표를 지향하는 이러한 성향은 연예계 재정관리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삼십사 점 삼 향후 성장 전략, 콘텐츠 and 협업으로의 확장. 배아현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 기존의 공연 중심 구조를 넘어 브랜드 및 콘텐츠 중심 구조로 전환하며 연간 수입을 두 배 이상 성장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독 콘서트 브랜드화, 개인 콘서트의 정기적인 개최는 티켓 및 굿즈 수입 극대화를 넘어 별표 별표 팬덤 엔도르핀 별표 별표의 결속력을 강화하고 아티스트의 브랜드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레전드와의 협업, 양지은, 진성 등 대중적 인지도가 높은 레전드 아티스트와의 합동 무대나 듀엣곡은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방송 노출 빈도를 높여 젊은 세대 팬층을 유입하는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디지털 콘텐츠의 전문화, 단순한 브이로그를 넘어 음악 제작 비하인드, 전문적인 커버 콘텐츠 등 다양한 형식의 유튜브 채널 콘텐츠 다변화는 온라인 광고 수입, 유료 구독 시스템 등 새로운 디지털 수입원을 창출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가수 배아현의 성공은 꾸준함과 성실함이 트로트 산업에서 가장 값진 브랜드 자산임을 증명합니다. 그녀는 화려함보다는 내실을, 투기보다는 안정을 선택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아티스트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아현의 이야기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모든 분야에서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진정한 부의 원천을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배아현이 전통 트로트 계승자로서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확장하고 젊은 세대에게 어필하기 위해 트로트 장르 외에 시도해 볼 만한 의외의 장르 융합 콘텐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재즈 트로트, 국악 크로스오버 등. 삼십오 배아현, 성실함의 미학으로 쌓아 올린 이십억대 자산 포트폴리오, 재무 분석 이십팔 부. 트로트 가수 배아현은 미스트롯 출연 이후 꾸준한 활동과 별표 별표 진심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일관된 이미지 전략을 통해 이십억 원대 순자산을 형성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녀의 성공은 일회성 인기에 의존하는 대신 행사, 방송, 음원, 광고 등 다각화된 수익 구조와 매우 보수적인 자산 관리 스타일을 통해 별표 별표 지속 가능한 부 별표 별표를 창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심층 분석은 배아현의 재정적 성공을 가능하게 한 핵심 동력인 별표 별표 안정성, 장기 성장, 브랜드 신뢰 별표 별표를 더욱 깊이 있게 파헤치고 그녀가 향후 트로트 산업에서 차지할 독보적인 위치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삼십오 점 일 월 일 점 팔억 원 수입 구조의 안정성 분석. 배아현의 월 추정 총수입 일억 육천만 일억 팔천만 원은 중견 트로트 가수로서 매우 안정적이고 건전한 구조를 보여줍니다. 행사 의존도 관리, 수입의 절반, 약 오십 퍼센트 이 행사 및 콘서트 출연료에서 나오지만 이는 단순히 인기에 기댄 수입이 아닌 별표 별표 무대 장인 별표 별표로서의 높은 재출연율과 무대 완성도에 기반합니다. 그녀의 별표 별표 깨끗한 이미지 별표 별표는 기업 및 지역 축제에서 선호도가 높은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미디어 및 디지털 수입 강화, 별표 별표 티비 라디오 출연료 십오 퍼센트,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광고 씨에프 십오 퍼센트, 별표 별표가 안정적인 비중을 차지하는 가운데 별표 별표 유튜브 에스엔에스 수익 오 퍼센트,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음원 저작권 십 퍼센트, 별표 별표 이 꾸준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 공연형 가수에서 별표 별표 멀티 채널 브랜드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성공적으로 전환했음을 의미합니다. 삼십오 점 이 잃지 않는 투자, 보수적 자산 포트폴리오의 미학. 배아현의 별표 별표 총 순자산 이십억 원, 추정, 별표 별표를 구성하는 자산 포트폴리오는 별표 별표 화려한 소비 대신 내실 있는 관리 별표 별표라는 그녀의 재테크 신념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실거주 부동산 기반, 별표 별표 용인 수원 지역의 아파트, 약 십이억에서 십오억 원 추정, 별표 별표는 실거주와 안정적인 가치 보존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선택입니다. 지방 소규모 토지 투자를 병행하는 것은 단기 차익보다 장기적인 안정성과 미래 대비를 중시하는 전통적인 한국형 재테크 방식입니다. 초보수적 금융관리. 예금, 적금, 보험 등 안정형 상품 중심의 금융자산 운용, 약 사억에서 오억 원, 은 연예계의 불확실한 수익 변동성에 대비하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는 확실히 벌지 못하더라도 잃지 않겠다는 성실하고 신중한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합니다. 삼십오 점 삼 브랜드 가치, 신뢰와 꾸준함의 힘. 배아현의 브랜드 가치 상승 요인은 별표 별표 충성도 높은 중장년층 팬덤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일관된 이미지 전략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구매력 높은 충성 팬덤, 중장년층 여성 팬 중심의 구매력 높은 팬덤은 공연, 굿즈, 음원 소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녀의 수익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젊은 세대로의 팬층 확장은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예고합니다. 전통과 현대의 균형, 따뜻하고 진솔한 전통 트로트 가수라는 일관된 이미지는 별표 별표 광고 협업, 한복, 전통식품 등 별표 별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스캔들 없는 단정한 언행은 그녀를 별표 별표 믿고 쓰는 씨에프 모델 별표 별표로 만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배아현의 성공은 K트로트 산업에서 급격한 화제성만이 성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성실함, 안정성, 신뢰라는 핵심 가치를 음악과 재정 관리 모두에 적용하며 시간이 증명하는 진짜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 단독 콘서트와 협업 프로젝트를 통해 그녀의 브랜드 가치와 수입은 더욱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아현이 현재의 안정적인 중견 가수 이미지를 넘어 톱트로트 아이콘으로 도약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음악적 도전 또는 이미지 파괴 전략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 파격적인 장르 믹스, 해외 진출 등.